할렐루야. 하나님의 축복과 은총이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 보겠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명령이란 제목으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명령, 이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남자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 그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생육하고 그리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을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자, 이런 삶을 살게 된 자들에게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선하였더라. 이것이 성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삶, 심히 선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내 인생도, 그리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삶, 선한 삶을 살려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됩니다. 이 하나님의 명령은 지키는 자에게는 복이 되지만 그 지키지 않는 자들은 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명령, 이 제목 함께 나눌 때, 자, 하나님께서 왜 인간에게 명령하셨는가? 자, 그 명령을 듣지 않으면 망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는 하나님도 계시지만 마귀 사탄도 함께 있습니다. 이 마귀 사탄은 아담과 하와를 미혹하여 하나님 명령을 무시하고 선악과를 먹게 하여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일평생 죄에게 종노릇하는 인생을 만든 것처럼, 자, 오늘날에도 똑같이 미혹의 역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들고 또 공허하고 어렵고 황무하게 됐습니까? 바로 성경만이 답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이십사 장 삼 절로 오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땅이, 이 땅은 성경에서 에레츠 땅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이 사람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땅이, 사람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잔하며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며, 땅, 사람이, 에레츠가 또한 그 주민 아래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트렸음이라. 여러분, 왜 사람들이 이렇게 공허하게 됐습니까? 왜 이렇게 황무하게 됐습니까? 왜 이렇게 슬퍼하고 왜 이렇게 쇠약하고 이렇게 쇠잔하고 더럽게 된 이유가 바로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트렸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명령을 이 어겼기 때문에 이들의 인생이 공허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사람들이 이 땅에서 지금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자, 에베소 이 장 이 절로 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때 너희는, 여기 너희는 누구예요? 여러분과 저를 이야기하는 것이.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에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저는 우리도 다, 저, 이, 우린 누구예요? 우리가 지금 예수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자녀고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그 전에 예수님 알지 못했을 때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는 것들이 뭐냐면 헬라어로 보니까 미완료 중간태. 자, 이 미완료 중간태라는 것은 뭐냐면 항상 자기 자신을 위하여 진노의 자녀로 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렇게 사람이 부패됐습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만물보다 심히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마음의, 마음을 끝까지 이 부패한 마음을 가지고 살면 어떻게 됩니까? 자, 예레미야 십칠 장 오 절로 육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누구를 믿으며? 사람을 믿으며. 돈 있는 사람, 권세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 자, 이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건강, 또 명예 이런 것들을 힘을 삼고 그것이 있으면은 힘이 나고 그것이 없으면 힘이 없는 그것. 자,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뭘 받는다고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저주받는다.
이 거짓되고 부패한 마음의 상태를 가지고 이 썩어질 사람을 믿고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는 혈과 육을 자신의 힘으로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십칠 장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자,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다 수치를 당할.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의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신 여호와를 버림이니라. 여러분, 주를 버리는 자, 그리고 여호와를 떠난 자. 자, 이 생수의 근원 되신 그 하나님을 버린 사람, 결론이 다 수치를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 저주받은 사람들을 건져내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자, 성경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육 절의 말씀. 흑암에 앉은 백성이, 흑암의 권세 아래 있는 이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바로 큰 빛은 빛이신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 흑암의 백성, 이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은 바로 누구냐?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자들이. 자, 이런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육신의 모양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자, 예수님께서 빛을 비추셨다는 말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하지 말라고 명령한 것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염려하지 말라. 자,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자, 사람들은 염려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명령하고 있습니까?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여러분, 사실 사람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이잖아요. 자, 그런데 이 염려하다, 이 단어가 헬라어로 한번 보게 되어지면 이 헬라어가 삼천삼백구 번에 메림나, 메림. 자, 이 메림나오는 뭐냐? 염려하다, 근심하다, 생각에 잠기다의 뜻인데 이 단어의 동의 유래를 찾아보면 조각, 조각 마음이 나눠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여러분, 염려한다는 것은 뭐예요? 이 생각, 저 생각, 이 마음, 저 마음, 이 마음이 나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피를 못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안한 거예요. 걱정하는 거예요. 자, 그것들을 뭐라 그럽니까? 염려한다는 거예요.
자, 주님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게 염려하는 것은 세상 백성, 즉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지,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공중의 새를 보십시오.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않는데 하나님께서 다 기르시지 않습니까? 들의 백합화를 보십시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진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다 입히시는데 하늘에 계신 너희, 여러분 이름을 넣어서 누구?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누구에게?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다 아시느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염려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 믿음이 작은 자들. 예수님이 책망하셨어요. 왜 우리가 염려합니까? 믿음이 작기 때문에. 그러니까 염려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더 크면 이 염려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믿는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 우리 아버지신 그, 그 하나님 어떤 분이냐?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로 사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하나님은 나를 다 아신다는 거예요. 주께서 나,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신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자, 우리 하나님은 다 아신다. 내가 앉는 것, 일어나는 것, 나의 생각을 다 아신다. 내 혀의 말, 내가 너무 힘들고 내가 곤고하고 내가 정말 소원한 것들, 그 혀의 말조차도 우리 하나님은 다 아신다. 그분은 나의 필요를 아신다. 그분을 나의 아버지로 믿고 있는 여러분들은 이제 더 이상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여러분 염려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 한번 밤새도록 염려해 보십시오. 그런데 모든 것에 주관자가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 때가 있다는 것들을 내가 믿는다면 우리의 초점을 이제는 문제를 보지 말고 하나님의 때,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 문제를 바라보면 여러분의 문제와 여러분의 염려는 주님이 때가 되어지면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문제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이제 우리의 초점을, 우리의 마음을 이 마음 저 마음, 이 생각 저 생각으로 헤매지 말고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비추어서 돌이킬 것은 돌이키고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버릴 것은 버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십시오. 땅에 있는 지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않은 것들 죽여야 돼요. 이 땅에 있는 지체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라는 것이에요. 이 모든 것들이 뭐냐? 우상숭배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들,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것들, 그것 때문에 내가 염려하고 불안하고 걱정하는데 이 모든 것들은 뭐냐? 바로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분함과 무엇 때문에 노여워하고, 무엇 때문에 악한 마음을 갖고, 무엇 때문에 비방하고, 무엇 때문에 부끄러운 말을 합니까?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 벗어버리십시오. 여러분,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그래야만 염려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자, 염려하지 말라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 염려하지 말라. 자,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칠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 명령이에요. 여러분, 염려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만 모든 일에, 그럼 염려하지 말고 뭐 하냐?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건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염려 안 한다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우리의 구할 것을 어떻게? 근심하며? 아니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리고 현재 능동적으로 이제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이제 세상 어떤 염려와 근심보다 더 큰 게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능동적으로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염려할 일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염려할 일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모든 기도와 간구 안에서 여러분의 요구가 하나님을 향하여 발견되어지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와 마음에, 우리 마음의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자, 염려보다 더 큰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온전히 주장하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 명령이 뭐냐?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자, 신명기 이십 장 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전쟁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이 뭡니까? 말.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이 말이 뭐냐? 탱크 같은 거예요. 탱크. 응? 말, 어? 또 병거, 응? 백성, 군사, 군인들. 자, 이 말과 병거와 백성, 이게 많으면 전쟁을 승리하는 것이 그 세상적인 원리인데, 성경은 그것들이 어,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왜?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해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무엇입니까? 그것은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 애굽의 군대를 수장시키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여러분, 두려움의 근원이 뭔지 아십니까? 이 두려움의 근원은 나보다 상대방이 더 크고 힘세고 무섭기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성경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말씀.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겼나니 이는 누구 안에? 너희 안에, 여러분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는 마귀 사탄보다 더 크신 거예요. 여러분 안에 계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세상의 권세를 가진 마귀 사탄보다 더 강한 분이시고 더 크신 분이시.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소속이 어디냐는 얘기예요. 여러분, 여러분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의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세상에서 건짐받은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말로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은 하지만 세상 방식으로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요. 근데 세상 백성으로 살려고 하니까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흑암의 권세에서 건짐받은 여러분은 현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제 아들의 지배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아들과 함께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아직까지 생각과 마음이 흑암의 권세 아래 가지고 있었던 그 예전의 삶의 방식으로 살려고 하니까 두려움에 쉽게 사로잡히는 것이에요. 자, 신명기 이십 장 사 절 가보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너희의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성경을 보셔야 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여러분 각자 각자와 함께 행하시며 여러분을 위하여 여러분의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거예요. 누가 싸웁니까? 하나님이 싸우는 거예요.
누가 우리와 함께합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과 마귀가 주는 것을 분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의 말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요거 마음으로 번역되어 있는데 영이, 헬라어로는 프뉴마라고 해서 두려워하는 영이 아니요. 여러분, 두려움도 영의 문제예요. 응? 하나님, 이 두려움 영의 문제인데 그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영을 주시지 않습니다. 뭘 줍니까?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영, 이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 주는 영을 받으면 두려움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을 받으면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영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영을 내가 받아들이냐. 자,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여러분 세상의 영 바로 무엇입니까? 세상의 문화, 세상의 것들, 여러분 세상에 좋아하는 것들, 그것들을 쫓다 보면 세상의 영이 들어오는데 그것은 두려움의 영이에요. 두려움. 여러분 이 세대가 얼마나 두려워합니까? 이 세대 사람들 얼마나 풍요한데 얼마나 두려워해요. 다 세상의 영에 충만하기 때문에. 그런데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세상의 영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볼 수 있는 눈이 없어요. 듣지 못하는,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세상의 영으로 충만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으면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되는 거예요. 오늘날 세상의 문화가 발달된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사로잡혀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자기가 제일인 것처럼 생각해요. 근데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어요. 일평생 죄에게 종노릇하는 그것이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이 염려와 두려움에서 해방되는 방법이 뭐냐는 얘기. 우리가 하나님 명령을 지키면 이제 이 염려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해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해방될 수 있느냐? 이 가나안 정복전쟁을 해야 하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형통의 비결, 승리의 비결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칠 절로 팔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자, 하나님 말씀. 우리 보고 어떻게 해요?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는 거예요. 그럼 강하고 담대한 게 이게 자기 스스로의 강함이냐? 아니에요. 누가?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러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다. 다음 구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고 싶다. 내 길이 평탄하게 되고 싶다. 그 방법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말씀. 여러분, 시편 있죠. 이 시편 일 편 일 절에 어떤 말씀이 나온지 아십니까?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복 있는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자, 복 있는 사람이 누구냐? 어떤 사람이 복 있는 것이냐? 라고 이야기할 때 여러 사람들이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도다. 자, 이 사람이 최고로 복이 있는 사람이라. 그러면 그 사람의 인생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인간을 연결해 줄 수 있는 통로는 바로 말씀이에요. 자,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예수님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고 있는 그 제자들을 향해서 이 믿음이 작은 자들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 믿음이 작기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하고 불안하는데 이 믿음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면 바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을 때 바로 믿음이 자라는 겁니다. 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들어야만 믿음이 점점점 확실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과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오고 내 믿음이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의 관점에서 현실을 볼 때 현재의 삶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이 얼마나 위대한가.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만이 현재 내 현재의 삶과 내가 가고 있는 길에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발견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고난의 대명사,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고난이 닥쳤던 그 욥이 이 고난의 과정을 이길 수 있던 비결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적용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욥기서 이십삼 장 십이 절 보니까 이런 고백을 해요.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여러분, 다 사람들이 먹기 위해서 사느냐, 또 살기 위해서 먹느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밥 한 끼 안 먹으면 어떻습니까? 밥 세 끼 안 먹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때는 눈에 보이는 게 다 먹는 거잖아요. 그렇게 먹는 걸 소중히 여기는데 이 욥은 뭐냐? 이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떤 사람들은 말씀 보고 묵상하는 거 이것 좀 빠져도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사는 게 진짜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땅 있죠? 좋은 땅에 속한 사람은 착하고 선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켜 인내로 결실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만이, 하나님의 말씀만이 여러분 가운데는 이 염려의 문제, 두려움의 문제에서 자유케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여러분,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예요. 여러분, 진리가 아닌 다른 것에 휘둘리는 인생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습니다. 염려와 근심에서 해방될 수 있는 방법은 매일 말씀을 먹고 말씀 안에서 생각하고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그래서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